통제라는 걸 다른 말로 하게 되면 통제가 통제를 하는 내담, 통제를 당하는 내담자에게 통제하는 상담사의 그런 부분을 어떻게 우리가 봐야 되냐 볼 때 통제가 나쁜 건 아니에요. 통제를 어떻게 보냐면 때로는 통제가 필요할 때는 뭐냐면 위기 상황. 위기 상황에서는 그때는 내담자의 이건 이렇게 보이는데 어떠세요? 이렇게 하기에는 안 되는 거예요. 그때는 당연히 통제를 해야 돼요. 위기 상황에서는 뭐냐면 선택할 수 있는 게 아니라 위험한 거예요. 그러니까 이거는 그냥 막 그냥 욕을 얻어먹어도 통제를 해야 돼. 그런 상황에선 통제를 해야 되는 거예요. 자살 내담자. 다 위기적으로 폭력이라든가 이런 부분에 있을 때는 그땐 단호하게 얘기해야 돼요. 그걸 이제 우리가 통제라는 말보다 단호함이라고 오히려 좀 얘기를 하는 게 더 적절할 것 같아요. 이 통제라는 건 우리가 내 욕구를 위해서, 내가 원하는 것을 위해서 상대를 조종하는 거죠. 통제는. 어, 근데 이제 상담사가, 상담사가 원하는 것을 얻기 위해서 상대를 조종한 것은 아니지요. 근데 이제 만약에 원하는 게 뭘까 그럴 때 나도 모르게 불안해서 내담자의 이런 부분을 자꾸 도와주려는 마음 때문에 통제적인 방식으로 보여질 수는 있어요. 그래서 이제 오히려 그런 방식이라면 상담자가 왜 그럴까, 자기가 살아왔던 삶에서 내가 뭔가를 위기적인 상황에서 늘 내가 개입을 해야 되는 지점이 있었다면 나도 모르게 통제라는 방식이 내가 익숙하게 걸쳐 입는 하나의 옷일 수 있어요. 우리가 쉽게 우리가 들고 다니는 뭔가 자기의 것이 있잖아요. 그렇게 내가 사용할 수밖에 없었을 수도 있어요. 그만한 이유가 있었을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이제 상담을 하는 것은 결국 내담자가 자기 자율적으로 자기의 삶을 어, 얘기한 것처럼 자기 목소리를 내고 내가 선택해 보도록 하는 경험을 가져가게끔 더 하는 게 심리 상담사 역할이거든요. 사회복지 같은 경우는 조금 더 돌봄의 역할이 더 많은 거잖아요. 간호사의 그런 역할도 그렇고. 그렇지만 이제 상담은 조금 더 우리가 이렇게 거리를 두면서 내담자가 스스로 자기를 들여다볼 수 있도록 하는데, 그 들여다보는 정도와 강도를 이제 그 내담자 상황에 따라 조금 조율하지만 결국은 스스로가 자기를 들여다보도록 해야 돼요. 못 본 것을. 근데 이제 이걸 상담사가 너무 통제적이거나 강하게 해버리면은 이렇게 이렇게 봤는데 너무 이제 이게 두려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조율을 해 나가면서 보게끔 해야 돼요. 그게 이제 이 내담자의 발달, 지금 현재의 상태 이런 걸 파악해야 되는데, 그런 걸 이제 검사에서 우리가 참조를 하는 거죠. 그래서 가족 체계에서 이제 자아분화라는 것은 하나 말대로 굉장히 중요한 상태를 파악하는 거죠. 아, 이게 지금 불안하다는 거죠. 자아가 분화가 안 됐단 말은. 그렇기 때문에 아주 서서히 서서히 해야 되고, 분화가 안 되니까 내가 뭔가에 과제를 내주거나 하는 것은 거의 불가능해요.
그러니까 이게 이제 과제를 내주기보다 분화가 안 된 분은 아, 그래도 어, 이런 부분에서 우리 민들레가 해왔네요. 그러면 이번 일주일에 본인이 할 수 있는 거 정말 참 손 하나 이렇게 후 바람 하나 부는 그 정도로 해야 돼. 거대한 거 주면 안 되고. 그걸 어디서 한번 이렇게 어느 아까 보여줘 이 지점에서 어떤 것을 좀 한번 해볼 수 있겠냐 그렇게. 그러면 이제 그게 뭐냐면 어, 아까 말했던 아들하고 관계에서 내가 어, 아들이 내하고 이제 뭐라고 약간 유머로 약간 이제 그 수동 공격적인 이야기를 하게 될 때 그냥 그동안은 웃어 넘겼다면 그렇게 말하면 엄마가 서운하네. 어, 이렇게 이 정도 한번 얘기를 한번, 한번, 한 번만 해보고 오는 거 어떠냐. 이런 식으로 이제 내담자가 좀 여러 개 중에서 선택할 수 있도록 하는 거, 그런 것들이 이제 어떤 그 뭐라 그럴까, 과제를 어, 이렇게 시도하는 방식이에요. 그래도 내담자들이 자꾸 자기가 안 해오면은 하, 내가 안 되는 사람이다. 이 상담을 받으러 와서도 뭐하냐, 좋으면 하지도 않는데, 이게 이제 자기를 또 비관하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게 자기 비하가 높으신 분, 또 자기 분화가 안 된 분에게는 오히려 이제 그런 것들을 더 어, 강화시켜 버리는 요인이 될 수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생활에 연결이 안 되죠, 당연히. 그러니까 그런 것보다 어, 어떤 것들을 조금 한번 시도해 봤으면 좋겠냐. 본인이 선택하고 안 되면은 이렇게 우리가 안 돼도 변명을 내담자가 가져올 수 있는 명분을 만들어줘야 돼, 상담자가. 예를 들자면 어떻게 명분을 만드냐면 일주일에서 이걸 다 하지 말고 딱 한 번만 하고 오라 그래요. 그러면 일주일에 한 번은 시도는 할 수 있거든요. 그러면 이제 한 번 정도만 하고 오라 그래. 그러면 이제 두 번까지 하면은 뭐 정말 잘했다라고 얘기할 수 있어요. 그리고 그 다음 주는 한 이제 또 한 번을 그대로 할 거냐, 한 번 더 해볼래요. 이렇게 해서 정말 아주 근소한 차이로 하나 시도를 하게끔 하는 것이 오히려 내담자에게 자기 스스로를 조금 더 비난하지 않는 명분을 만들어주는 거죠. 그게 이제 이 자아 분화가 낮은 사람들이 분화를 뚫고 나오는 길을 열어주게 되는 거죠. 그분들 우리가 이유식 할 때 생각하면 아이들 안 먹을 때 어떻게 해요? 자, 이게 그냥 한번 혀만 대서 입만 먹지 마라. 입만 대기만 해봐라. 대기만. 어이구 잘했네. 이를, 이거예요, 이게. 근데 먹으려고 하지만 안 되고 그냥 입만 대기만 해봐라. 이거를 하는 거예요. 이게 또 시작한다. 어, 그렇게 이제 변화를 해보면은 내담자들이 아, 맞아. 내가 실패하지 않았구나. 이런 얘기를 해요. 이런 부분은 의사 선생님, 뭐 변호사, 뭐 교수, 뭐 어떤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도 동일해요. 이 심리적인 부분들은. 이 변화를 위해서 가는 것들은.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은 되게 이제 우스울 수 있어요. 이 전문직에 있는 사람들이 이런 부분을 갖고 뭐 이러냐, 뭐 나를 놀리는 거냐, 유치원 취급하냐 이렇게 생각하는데 그런 생각이 든다 할지라도 작게 해요. 자, 오늘은 그냥 물을 하나 들고 물을 들어서 냉장고에서 물을 들고 한 모금만 마십니다. 이렇게 시작을 해요. 그 상대가 어, 내담자 중에서 이제 굉장히 전문직에 있는 분이라 할지라도 그렇게 시작을 해요. 그러면 처음엔 그랬다, 아, 나를 갖다 유치원 뭐 생, 생각하면서 이렇게 하나? 그런데 이제 시간이 지나고 나면 이해를 해요. 아, 왜 그때 그렇게 했는지를. 이게 아주 작은 부분으로 해서 내가 실패하지 않았다라는 것을 느끼는 게 필요해요. 이 작업에서. 그게 되게 중요하다. 그래서 천천히 한 단계씩 하는 것이 어, 이 변화에 연결할 수 있는 작업이고, 그게 분리, 분화 수준에 한 걸음씩 나아가는 거예요. 천천히. 그래서 이제 우리가 분화를 생각할 때 엄마가 아이한테 이유식하는 그런 걸 생각하면 될 거예요. 부분들.